굿모닝 365 통성경 시간입니다. 어느 날 베드로와 요한이 함께 기도하기에 성전에 올라가다가 미문에 앉아있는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이를 고쳐줍니다. 이 기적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친 것입니다. 그 이름에 능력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었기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기적이 일어나자 사람들이 모여들었고 베드로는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증거했습니다. 그러나 이를 못마땅하게 여긴 산헤드린의 공회는 베드로와 요한을 잡아들여 신문합니다. 하지만 오히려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은 깜짝 놀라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성경 사도행전 3장에서 5장까지 읽겠습니다.
제317일 사도행전 3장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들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이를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두리라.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라 하였고 또한 사무엘 때부터 이어 말한 모든 선지자도 이때를 가리켜 말하였느니라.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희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사도행전 4장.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더라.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40여 세나 되었더라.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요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믿는 무리가 한마음과 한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를 팔아 이것의 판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사도행전 5장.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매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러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서 메고 나가 장사하니라. 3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가 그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라 하더라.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이 발이 문 앞에 이르렀더니 또 너를 메어 나가리라 하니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러져 혼이 떠나는지라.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은 것을 보고 메어다가 그의 남편 곁에 장사하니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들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나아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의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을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그들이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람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 하니 부하들이 가서 옥에서 사도들을 보지 못하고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보니 옥은 든든하게 잠기고 지키는 사람들이 문에 서 있으되 문을 열고 본즉 그 안에는 한 사람도 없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와 제사장들이 이 말을 듣고 의혹하여 이 일이 어찌 될까 하더니 사람이 와서 알리되 보소서 옥에 가두었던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을 가르치더이다 하니 성전 맡은 자가 부하들과 같이 가서 그들을 잡아왔으나 강제로 못함은 백성들이 돌로 칠까 두려워함이더라. 그들을 끌어다가 공회 앞에 세우니 대제사장이 물어 이르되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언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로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그들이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할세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이전에 드다가 일어나 스스로 선전하매 사람이 약 400명이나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하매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져 없어졌고 그 후 호적할 때에 갈릴리의 유다가 일어나 백성을 꾀어 따르게 하다가 그도 도망한즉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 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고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을 네 가지 포인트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선지자들의 기록대로 오셨다고 솔로몬 행각에서 두 번째 공개 설교를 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함께 기도하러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갑니다. 두 사람은 예수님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서로가 으뜸이 되고자 라이벌 관계를 형성하고 있었기 때문에 관계가 그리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손을 잡고 함께 기도하러 가는 모습을 보면 참 감동적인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된 것입니다. 당시 건강한 유대인들은 하루에 3번 기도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제9시 기도 시간에 성전에 가다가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여 구걸하며 살아가고 있는 그 한 사람을 만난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의 이름으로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그 병자를 고쳐줍니다. 성령을 받은 제자들에게 예수의 이름은 자랑이요 능력의 근원이 됩니다. 예수의 이름은 마귀가 무서워 떨며 땅과 바다가 순종하는 이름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예수의 이름의 권세를 주셨습니다. 예수 이름에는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재할 수 있는 권능이 들어 있습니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병자가 걸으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적이 일어나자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몰려듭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솔로몬 행각에서 두 번째로 공개 설교를 하게 됩니다. 첫 번째 공개 설교는 오순절 성령 강림 때 놀라서 모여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베드로가 전했고 당시 3,000명이 회개하고 예수를 믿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솔로몬 행각에서 모여들었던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된 것입니다. 베드로는 사람들에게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라고 말합니다. 그 기적의 근원이 자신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있다는 것을 당당하게 선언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을 행하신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유대인들의 잘못을 밝히 드러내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음을 모든 사람에게 증거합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그곳에 모인 사람들에게 회개하여 죄사함을 받을 것을 촉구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아멘. 그리고 베드로는 계속해서 구약 성경의 선지자들의 글을 인용하여 예수가 성경의 약속대로 오신 메시아임을 소개합니다. 베드로의 말처럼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구약 성경에 나오는 선지자들의 예언을 이루기 위함이었고 그 예언의 말씀이 성취된 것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 체포된 베드로와 요한은 2차 산헤드린 공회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솔로몬의 행각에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예수의 이름과 부활을 증거하자 사두개인들이 와서 이들을 체포합니다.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는데 베드로는 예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증거했으니 가만둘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더군다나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산헤드린 공회 회원들에게는 비상사태가 일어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산헤드린 공회 회원들을 더 당황시키는 일이 발생합니다. 예수님을 체포할 때 모두 도망쳤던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도망치는 제자들을 체포하지 않았던 이유는 그들은 무시해도 될 정도로 쓸모없는 자들처럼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근데 산헤드린 공회 회원들의 생각과 달리 도망쳤던 제자들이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어 나타난 것입니다. 그러니 산헤드린 공회의 심기는 매우 불편한 상태였고 그들은 매우 찜찜한 재판을 열게 된 것입니다. 산헤드린 공회 회원들은 사도들을 가운데 세워놓고 무서운 공권력의 힘을 보여주면서 질문합니다. 베드로는 그 질문에 답하기 위해 변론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답변은 재판장의 분위기를 180도 확 바꿔놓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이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베드로는 변론의 자리를 오히려 복음 전파의 자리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베드로는 메시아를 예언하는 구약 성경 시편의 말씀까지 인용하면서 변론하였습니다. 그렇게 하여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들을 아연실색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베드로의 변론을 두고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성령이 충만하여 라고 증언함으로써 이는 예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임을 알게 합니다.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가려니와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변명할 것을 미리 궁리하지 않도록 명심하라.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너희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시리라. 아멘. 사실 71명의 무시무시한 권력자들 앞에서 변론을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베드로는 산헤드린 공회 회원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성모독자로 판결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예수가 부활했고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말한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셨으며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외에는 구원을 받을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베드로의 이야기가 아니라 성령이 충만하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성령께서 할 말을 일러주셔서 베드로가 증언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들은 크게 당황합니다. 그들이 가진 정보에 의하면 예수의 제자들은 지식이 없는 자들로 감히 산헤드린 공회의 재판에서 발언을 할 정도의 실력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의 변론과 병고침을 받은 사람이 그 재판정 앞에 나와 있었기 때문에 베드로와 요한을 일단 무죄로 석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대신 산헤드린 공회에는 사도들에게 다시는 예수의 이름을 전하지 말라고 협박해서 겁을 주고 내보냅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산헤드린 공회의 협박과 경고에도 굴복하지 않고 앞으로도 계속 복음을 전하겠다고 선언합니다. 이처럼 사도가 된 제자들은 3년 만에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들로 변해 있었습니다. 즉 예수님의 제자 훈련은 성공했던 것입니다. 세 번째 포인트, 예루살렘 교회는 유무상통으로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합니다. 사도들은 2차 산헤드린 공회 재판을 받고 석방된 후 이 일을 예루살렘 교회에 보고합니다. 그 후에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다 함께 모여서 열심히 기도합니다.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아멘. 이 기도는 구약 성경에 기록된 히스기야 왕의 기도와 시편 2편을 인용했던 기도입니다. 또한 이 기도는 예수님의 고난을 지금 예수님들의 고난을 지금 자신들이 받고 있음을 하나님께 아뢰었던 기도였습니다. 그리고 더욱 담대히 복음을 전하고 병을 낫게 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기를 간절히 간구한 기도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빌기를 다하매 모인 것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이때 예루살렘 교회는 모두 한마음이 되어 유무상통의 기적을 일으킵니다. 모두가 한마음과 한뜻이 되어 서로의 물건을 통용하고 자기의 재물을 필요를 따라 서로 나누었음으로써 교회 안에 가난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5장에 나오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은 사도행전 4장의 바나바의 재산 헌금과 대조되는 사건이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잘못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면서 그 값이 전부라고 거짓말을 한 것이었습니다. 즉 위선적인 행동이 문제였고 그것 때문에 그들은 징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명예만 탐하고 헌신은 없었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 이후 예루살렘 교회는 더욱 성도들이 마음을 함께함으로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갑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게 됩니다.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아멘. 그리고 복음이 예루살렘 부근으로 점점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도가 된 예수님의 제자들로 인해 예수를 믿는 자들의 숫자가 날마다 기하급수적으로 폭발적으로 늘어만 갔습니다. 그들은 산헤드린 공회의 무서운 공권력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예루살렘 성전 솔로몬 행각에서 공식적인 모임을 가졌습니다. 예루살렘의 많은 백성이 그들을 칭송하기까지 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포인트. 사도들은 3차 산헤드린 공회 재판을 받습니다. 산헤드린 공회는 2차 재판에 이어서 3차 재판을 열게 됩니다. 왜냐하면 대제사장과 사두개인 당파가 사도들을 시기하여서 다시 체포해 갔기 때문입니다. 그 대단한 사두개인들이 시기할 정도로 사도들의 활약이 대단했습니다. 사도들은 많은 백성들에게 지지를 받고 있었습니다. 사도들은 2차 산헤드린 공회 재판에서 경고와 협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두려움 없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파하여서 폭발적인 그리스도인들의 부흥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로 인해 산헤드린 공회 회원들은 위협을 느끼기 시작했기 때문에 결국은 3차 산헤드린 공회 재판을 열게 됩니다. 그러나 그들을 이렇게 잡아서 옥에 가두어뒀는데 천사들이 와서 사도들을 옥에서 꺼내어 줍니다. 주의 사자가 잠시 사도들을 구출했던 이유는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생명의 말씀을 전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감옥에서 탈출했으면 멀리 도망가야 하는데 사도들은 도망가지 않고 오히려 주의 사자가 말한 대로 새벽부터 예루살렘 성전에서 또다시 사두개파 사람들의 질색하는 예수 십자가와 부활 이야기를 가르쳤던 것입니다. 그 사이에 산헤드린 공회는 재판을 열기 위해서 감옥으로 사람을 보내 사도들을 데리고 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옥문은 굳게 닫혀 있는데 사람이 없자 산헤드린 공회 회원들은 멘붕에 빠지게 됩니다.
이제 이 상황은 거의 예수님 때와 같아졌습니다. 사도들은 백성들이 큰 지지를 받게 되었고 산헤드린 공회 회원들은 사도들을 자기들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산헤드린 공회는 사도들을 끌어다가 다시 재판장 위에 세웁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이 직접 사도들을 신문합니다. 그들을 끌어다가 공회 앞에 세우니 대제사장이 물어 이르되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엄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 돌리고자 함이로다. 결국 산헤드린 공회 회원들은 사도들의 변론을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죽이고자 합니다. 그때 산헤드린 공회 회원이며 바리새인이었던 가말리엘이 중재에 나섭니다. 그는 백성들에게 존경받는 최고의 율법 교사였습니다. 가말리엘은 잠시 휴정을 하게 하고 발언권을 얻어서 이 일을 조심하고 신중하게 처리하자고 제안합니다. 왜냐하면 지난 역사를 되돌아보면 사람들이 사적인 욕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백성들을 선동했던 드다와 입다의 예를 들면서 그들은 결국 스스로 무너졌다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도들이 하는 일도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며 그들이 사적으로 백성들을 선동했다면 시간이 지나면 사그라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만약 사도들이 이 일이 정말 하나님의 일이라면 산헤드린 공회라 할지라도 사도들이 이를 막을 수 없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니 경거망동하지 말고 신중하게 기다려보자는 것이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 회원들은 가말리엘의 말에 동의합니다. 그래서 사도들에게 채찍질을 가하고 심하게 모욕을 준 다음 내보냅니다. 이렇게 채찍을 맞고 나온 사도들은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능력을 받은 것을 합당한 일로 여기며 더욱 성전과 집에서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가르쳤습니다. 사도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박해받는 것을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했습니다. 왜냐하면 일찍이 예수님께서 팔복의 말씀을 전하면서 예수로 인하여 박해를 받는 사람은 하늘에서 상이 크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도들의 박해와 죽음을 넘어서는 불타는 전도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2000년을 지나 오늘까지 복음이 땅까지 전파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사도행전 3장에서 5장까지 읽었습니다. 3차 산헤드린 공회 재판을 받은 후에 채찍에 맞아 온몸이 만신창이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석방된 사도들은 예수로 인하여 능력을 받는 그 사실을 오히려 기뻐하며 재판장을 빠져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들은 재판의 판결과 상관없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증언하며 가르치는 일을 중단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사도들을 말릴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 산헤드린 공회 입장에서는 4차 산헤드린 공회 재판을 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능력이 있고 온 세상에 구원을 주는 놀라운 이름입니다. 우리도 사도들이 가졌던 그 복음에 대한 열정, 그 열정을 가지고 마지막 때까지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복음과 함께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화이팅!